아, 추워. 뭐야 이거? 입영통지서? 뭐야? 엊그제 전역한 사람한테 아, 씨발 잘못 온 거 아니야? 아, 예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예, 병무청이죠?
네.
아, 그 입영통지서 잘못 온 거 아닌가 좀 확인 좀 하려고요.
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Hyojason이요.
네, 현역 판정 맞습니다.
예? 아, 뭔 말이에요? 저 엊그저께 전역했는데. 아, 일 잘못하신 거 아니... 아, 씨, 뭐야 이거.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씨. 아, 꿈이었어? 아, 씨. 될 뻔했네, 씨. 아, 추워. 아. 뭐야. 통신만? 아, 예. 아, 여보세요? 아, 예, 선배님. 잘못합니다. 잘 안 들려가지고 죄송합니다. 무슨 일이세요? 아, 맞다. 오늘인가? 아, 제가 씻고 밥 먹고 이따가 18시 30분에 노원역에서 보시죠. 네, 알겠습니다. 엄마, 오늘 석식 반찬 뭐야?
저기요.
아, 네네.
사진 한 번만 찍어줄 수 있으세요?
아, 예, 주세요, 핸드폰. 네, 찍어드릴게요. 쓰세요. 하나, 둘, 삼, 착각. 아, 추워. 아, 형, 어? 군대 어때요? 군대? 별거 없어. 뭐 그냥 행군하다가 발목 접혀가지고 발바닥 한 100번 정도 보면 돼. 아, 그리고 멧돼지 알지? 진짜 멧돼지가 대형 버스만 하다. 조심해라. 독수리 조심해. 어깨 잡히면 바로 몸 뛰인다. 늘 조심해. 진짜요? 아, 근데 그 전방에서 근무하면 북한군도 실제로 보고 그래요? 북한군? 내가 근무 설 때 북한군이랑 담배 피는 시간이 따로 있었어. 아마 걔네가 피는 담배가 풍계리 맨솔인가? 아마 그럴걸? 풍계리 맨솔이요? 아, 형, 근데 안 추세요? 춥냐고? 에이, 야, 최전방에서 이런 추위 여름이야, 여름. 나 옷 벗어? 옷 벗어? 야야, 아유, 더워, 더워.